혹시 이제 입주를 희망하신 분들은 우리 난산업팀에 문의해 주시고요. 난실은 저희들이 이제 이쪽에도 지금 분양을 추가로 지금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이쪽은 우리 군 난실이 별도로 지금 현재 600평이 지어져 있고 200평이 지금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군난은 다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금년 예산 저희들이 한 7억 정도 내년 예산으로 지금 확보를 했고요. 올해까지 해서 한 15억 정도 예산을 썼습니다. 난초를. 내년에도 저희들이 예산 세워서 현재 7억이 확보되어 있고, 추가로 해서 난 매입해서 난을 조금 저희들이 매입해서 키워서 우리 회원들에는 싸게 분양을 하고, 또 고무적인 것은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애라인들만 가지고는 이 수요와 공급이 안 맞기 때문에 중국의 난 수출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추진 상황은 중국에서 수입할 수 있는 업체가 승인을 받았습니다. 승인을 받았고, 이제 거기에서 중국 정부에서 승인을 해줬는데, 그게 우리 군으로 통보가 오면 우리가 선적 작업을 해서 난이 나가는데 아마 다음 주면 나가지, 다음 달이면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이 난초를 잘 키우시고, 또 난을 키우면서 건강하고 힐링하고 즐거움이 있고, 그래야만이 자기 생활이 윤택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난산업을 통해서 일자리 만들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어 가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화순군이 합천군이 먼저 시작했지만 같이 힘을 합쳐서 대한민국 애라인들이 열심히 나를 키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저희들이 자주 오셔서 오픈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와서 화순에 난 키운 것도 좀 보시고 혼자만 독단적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난초하신 분들이 너무 자기 위주로만 하다 보면은 실패할 확률이 많기 때문에 우리 화순군은 오픈된 상태니까 와서 보시고 난을 서로 잘 키워서 나도 잘 키우고 너도 잘 키우고, 나만 잘 키우고 너무는 못 키우고 그러면 안 되고, 나도 잘 키우고 너무 잘 키워서 좋은 난, 뿌리가 좋은 난만 앞으로 우리 군은 매입하겠습니다. 그 신경 쓰시고 병충해 방제 철저하고, 그 다음에 바이러스가 나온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산 난들은 그래도 괜찮은 난만 전 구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점박이 바이러스 철저하게 하시고 뿌리 관리해서 좋은 난들을 앞으로 키웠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신 우리 LIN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앞으로 우리 군에서는 대한민국 난산업을 정말 잘할 수 있도록 예산도 많이 확보해서 최대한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